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10th of March 2025, Mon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한화 and 한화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산 쪽이 그동안 많이 올라서 valuation이 살짝 부담일 수도 있는데 지금 이제 계속 여러 가지 소식들이 나오면서 계속 더 갈 수 있는 요건이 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이 이제 나토한테 계속 강하게 좀 압박을 하고 있는데요. 그 방위비 부담을 늘려라. 그래서 지금 각 나라에서 방위비 부담을 많이 늘리고 있고 폴란드는 벌써 이제 4%에 가깝게 GDP 중에서 하고 있는데 폴란드하고 계속 협력이 강화가 되면서 유럽하고 또 중동에서 이번에 무기를 많이 소비했기 때문에 재고 물량을 또 많이 좀 수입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JP 모건에서 이제 좀 나왔는데 우리나라 그 방산 쪽으로 좀 성장 가능성이 아직도 많이 있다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화가 오늘 9.9%대 좀 상승했습니다. 52,400원. 지금 3개월치 주가 흐름을 보면 27,000원에서 올라갔기 때문에 물론 한화는 이제 지주회사니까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생각보다는 많이 못 올랐습니다. 워낙 계열사 중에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랑 한화 시스템, 한화 오션, 뭐 조선 방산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더 기대를 해봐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특히 AI가 활용이 되면서 2028년까지 육해 공을 합쳐서 무인화로 계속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런 쪽에서 또 성장이 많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화 시스템도 오늘 6%대 6.65% 오전에 좀 상승하고 있는데 40,100원. 일단 3개월치 주가 흐름을 보면 19,000원에서 4만원, 좀 길게 보더라도 한 10,000원에서 4만원 올랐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좀 valuation 쪽으로 충분히 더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한화 시스템이 작년에 매출이 2조 8,037억 14.3% 늘었고 영업이익은 2,193억 78.9% 늘었는데 올해는 좀 더 빠른 실적 개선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AI가 신사업 확대에 좀 도움이 되고 감시, 정찰, 지휘, 통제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한화 시스템이 다 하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상승 요인이 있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필리 조선소 이제 미국에 있는 거죠. 자회사로 이제 한화 시스템에 편입이 되는데요. 미 해군 쪽에 여러 가지 수주를 또 추가적으로 좀 받을 수 있겠다는 점도 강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요. 이제 토요일 날 윤석열하고 김성훈하고 같이 이제 김치찌개로 저녁 식사를 했다고 하는데 아마 비화폰 얘기들을 나오면서 증거인멸에 관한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이렇게 증거인멸 우려가 높은데 김성훈도 영장을 집행 안 하고 윤석열도 석방을 시켜주고 큰 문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홈플러스 문제가 이제 점점 더 커지고 있는데요. 홈플러스 협력 업체들까지 굉장히 좀 곤란함을 겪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티몬 때문에 굉장히 큰 이슈를 겪었는데 홈플러스는 우리나라 2위 업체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다르거든요. 예전에 레고랜드 할 때도 후폭풍이 엄청났었는데, 그래서 일단은 좀 협력 업체들한테 웬만큼 납품을 지급을 하고 그 다음에 협력업체들도 납품을 시작했다고 하는데, 일단 정부가 적절히 좀 나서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론 잘못하면 세금이 좀 들어갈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게 만약에 방치하면 협력업체들이 힘들어지면서 그 부담이 나중에는 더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커지기 때문에 적절한 때 관리가 좀 들어가야 될 것 같고, 홈플러스가 이제 외상대금을 좀 늦췄다 그러는데 45일에서 60일 이렇게 이제 외상대금이 늦춰지면 협력업체들은 또 이걸 갖고 깡 같은 걸 보통 하잖아요. 그러니까 마진이 더 나빠지니까 좀 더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코로나 때 쿠팡 같은 데가 매출이 2.5배 늘었다고 하는데, 코로나가 아마 이런 그 마트 쪽에서는 굉장히 또 악재가 좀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온라인 쪽을 빨리 강화를 해야 되는데 그게 물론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려 나오는 것들이 2021년부터 계속 적자가 났었고, 이렇게 되면 MBK가 우리나라 국내 최대 사모펀드인데 여기서 이렇게 힘들면 아무래도 앞으로 우량 기업들을 해외 사모펀드가 좀 독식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들도 나오고 있다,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용인수지 쪽이니까 탁구, 재테크, 영어, 회화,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